자, 얘는 항상 수직, 면이랑 수직인 상태에서 하시고 절대 눌러 쓰거나 기울여 쓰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이제 가로 세로 선 한번 빼볼게요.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짜면서 일정한 속도로 이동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쪽 손은 보조하는 용도로 이렇게 놓으시거나 이렇게 놓으시거나 하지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선을 뺐으면 항상 그 처음하고 끝만 마무리. 그래서 끝에 가셨으면 얘를 그만 짜고요. 살짝 눌러서 수직으로 떼서 마무리를 꼭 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게 가서 꽉 누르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다 썼네 하고 이렇게 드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항상 갔으면 가로 세로 이 마무리를 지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원형 같은 경우에는 얘가 나오는 걸 보면서 이동을 하셔야지 얘가 내가 원하는 원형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이제 출력하셔서 이런 거 대고, 얘는 제가 알파문고에서 산 아크릴판이고요. 이런 거 대고 얘 따라 그리셔도 좋고, 그리고 또는 꼭 이런 아크릴판, 투명 아크릴판 아니어도 그냥 일반 클리어 파일 이용하셔서 작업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한글이랑 영어랑 필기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영어가 훨씬 쉽기는 해요. 이유가 뭐냐? 획이 한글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한글보다는 영어가 좀 더 약간 쉬운 경향이 있고, 자, 하지만 한글이 굉장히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좀 한글은 어렵지만 마스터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 쓰실 때는 생각보다 자음 모음을 좀 붙여 쓰셔야 되고요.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약간 글씨처럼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따라 쓰시고, 그리고 한 문장도 좀 붙여 쓰셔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엄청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붙여 쓰시고, 자, 그리고 정자체랑 필기체랑 이렇게 있을 때는 오히려 연습해 보시면 필기체가 더 나중에 좀 작업하기 좋아요. 왜냐하면 얘는 이음매를 내가 편한 데서 좀 끊어주시면 되거든요. 나머지는 다 일자씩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얘는 내가 꼭 한 번에 가지는 않더라도 내가 충분히 갈 수 있을 만큼 쭉 갈 수 있기 때문에 얘는